지금 이 유튜브 영상 같은 거 보면은 인증 받았다고, 그러니까 KC62619 인증 받았다고 막 홍보하는 제품들이 여러 개가 있는데 이 다이팩토리 제품하고는 어떻게 다른 겁니까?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일단 뭐 다른 데들도 명확하게 받은 건 맞고요. 근데 이제 인버터가 들어가 있고 안 들어가 있고의 차이가 일단은 가장 명료한 거고.
올인원이냐 아니냐, 그죠?
그렇죠.
이 올인원 파워뱅크 중에서는 국내 최초 인증 맞죠?
예. 예, 지금 저희가 알아본 바로는 저희 외에는 다른 곳은 없다.
네. 저도 못 본 것 같아요.
예, 저희가 인증 기관에 물어봐도 다른 곳은 사례가 없다.
네네. 오늘 좀 시끌벅적한 데 나왔습니다. 여기 어디냐면 킨텍스예요. 킨텍스에 그럼 왜 왔느냐? 오늘 킨텍스 캠핑 페어에 여기 보이시죠? 다이팩토리가 참가를 했습니다. 이 다이팩토리가 <laughs> 원래 박람회 잘 안 나오거든요. 그동안 바빴잖아요. 제가 얼마 전에 올린 영상도 보셨겠지만 인증받느냐고 그동안 굉장히 바빴습니다. 그런데 이제 라인업이 갖춰지면서 오늘 참가를 한 거예요. 그래서 저도 이제 궁금한 마음에 나왔는데 나와보니까 역시 지금 출시 예정인 다이팩토리의 전 라인업을 한눈에 볼 수 있어서 좋을 것 같아요. 일전에도 저희가 소개드렸던 180A 올인원 파워뱅크 여기 보이시죠? 탄색상. 예. 안에 있는 BMS가 최신형으로 바뀌었고, 그리고 각 셀의 밸런스를 맞추는 자동 밸런싱 기능까지, 그리고 무엇보다 와이파이가 지정돼서 무선으로 원격 진단이 가능한 장점까지 있는 다이팩토리 최신형 파워뱅크죠. 요게 이제 180A, 지금 반응 굉장히 많거든요. 그런데 요 옆에 보면은 카키 색깔이 있어요. 자, 이것 때문에 왔습니다. 예. 카키 색깔이 도대체 어떻게 생겼는지 궁금하시다 그래서 색상도 보여드릴 겸 이렇게 두 개를 나란히 놓고 보니까 딱 차이가 날 거예요. 지금 이 180A는 인증이 끝난 상태입니다. 이제 인증서 발급만 남아있는 상태고, 인증이 끝났기 때문에 이제 발급만 되면 여러분들한테 바로 판매가 가능한 거죠. 그리고 요 옆에 양쪽으로 보시면은 얘가 이제 여러분들 많이 궁금해하시는 240A, 그러니까 용량이 180A보다 좀 더 커졌죠. 뭐 인버터도 2000W이기 때문에 동일한 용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카키 색상, 얘 마찬가지예요. 여기 탄 색상 두 종류가 있어요. 얘도 하단에 보시면은 얘죠. 300A, 300A도 역시 카키랑 탄 이제 두 종류가 출시가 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laughs> 좀 다르게 생긴 거 있죠. 얘는 180A의 셀을 두 개를 연결한 거예요. 그래서 360A 올인원 파워뱅크. 근데 무게가 겁나게 무겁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올해 이제 여러분들한테 많이 관심을 받을 텐데 다이팩토리의 전 라인업이 이렇게 출동을 했어요. 여기 위에는 또 300A도 뱅글뱅글 돌아가고 있고 <laughs> 그래서 다이팩토리 쪽에서도 이번 전시에 신경을 많이 쓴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기 지금 전시도 잘 해놨어요. <laughs> 일반적으로 파워뱅크 판매하는 부스랑 좀 다르지 않아요? 항상 느끼는 거지만 이 디자인이 괜찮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부스도 좀 소비자들이 오셨을 때 좀 기분 좋게 보실 수 있도록 신경을 잘 쓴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얘 여기 보이시죠? 360A. 얘 무겁습니다. 들리지도 않아요. <laughs> 얘는 이제 기존에 180A 신형 모델을 두 개를 합쳐놓은 용량의 파워뱅크라고 보시면 돼요. 옆에는 카키도 동일하게 있고, 그리고 얘가 이제 저희 매장에 지금 샘플 전시되어 있는 180A.
올인원 파워뱅크죠. 그리고 요 밑에는 여러분들 제일 많이 궁금해하실 거예요. 300A입니다. 그러니까 이 외관상 크기를 봤을 때 180이랑 300이랑 그렇게 뭐 큰 차이는 느껴지진 않는데, 그런데 무게는 굉장히 무거워요. 한 34kg 정도 나갑니다. 그래도 뭐 성인 남성 기준 이렇게 들면은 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오늘 다이팩토리 좀 신형 제품들을 보고 있는데 여기 이사님 계시거든요. 좀 모셔서 <laughs> 제가 궁금한 것 좀 여쭤볼게요. 자, 우리 다이팩토리가 그동안에 인증받는데 굉장히 오래 걸렸어요, 이사님.
예.
예, 이게 왜 이렇게 오래 걸린 거예요?
일단 요 인증이 좀 까다롭기도 하고, 지금 까다로운 것도 까다로운 건데, 지금 저희 제품이 12V 기반의 올인원 파워뱅크인데 요 제품의 인증 받았던 그 이력이 없어요.
그렇죠, 그렇죠.
이제 요번에 처음 신설된 법령이기도 하고, 이 인증 기관도 그렇고 뭐 다른 업체들도 인증을 받았던 이력이 없으니까, 경험들이 없으니까, 저희도 경험이 없고 인증 기관도 경험이 없고, 예, 그러다 보니까 좀 서로가 좀 시행착오가 많았어요.
예, 예, 예. 처음 있는 사례, 그죠? 예.
뭐 이거를 하면은 된다 안 된다 뭐 그런 걸로 인해서 뭐 상급 기관에 이제 뭐 재심사까지 받아가면서 그렇게 해서 좀 하다 보니까 시간이 좀 많이 지체됐습니다.
예. 거의 얼마나 걸린 거예요? 준비 기간까지 합치면?
준비 기간은 저희가 사실 한 2, 3년 전부터 준비를 했지만 요번에, 예, 근데 법령이 생각과는 다르게 이제 신설이 되면서 요거를 저희가 작년 2월 정도부터 이제 시험 준비를 하다가 중간에 한번 틀어지고 하다가 지금 뭐 최종적으로 본격적으로 한 거는 한 5, 6개월 정도 걸렸죠.
그러니까 굉장히 오래전부터 준비하셨어요, 그죠? 예.
예.
5, 6개월.
네.
지금 이 유튜브 영상 같은 거 보면은 인증 받았다고, 그러니까 KC62619 인증 받았다고 막 홍보하는 제품들이 여러 개가 있는데, 이 다이팩토리 제품하고는 어떻게 다른 겁니까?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일단 뭐 다른 데들도 명확하게 받은 건 맞고요. 근데 이제 인버터가 들어가 있고 안 들어가 있고의 차이가 일단은 가장 명료한 거고.
올인원이냐 아니냐, 그죠?
그렇죠.
이 올인원 파워뱅크 중에서는 국내 최초 인증 맞죠?
예. 예, 지금 저희가 알아본 바로는 저희 외에는 다른 곳은 없다.
네. 저도 못 본 것 같아요.
예, 저희가 인증 기관에 물어봐도 다른 곳은 사례가 없다.
네네.
예.
그러니까 기존에 우리가 올인원 파워뱅크 하면 요즘에는 뭐 에코플로우라든지 뭐 제커리, 블루에티 이런 제품들을 많이 이제 생각을 하시는데, 그 제품들은 48V잖아요.
네, 네, 네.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얘는 12V고, 차이점이 뭐가 있을까요?
예, 맞아요. 네, 네. 48V 기반의 제품은 아시다시피 이제 가장 큰 장점은 충전이 빠르다. 전압이 높은 만큼 전류량을 줄일 수가 있어서 충전이 빠른데, 저희 거는 대체로 이제 뭐 비교를 하자면 12V 기반은 전압은 낮은 대신에 전류량을 높여야 되기 때문에 충전에서 좀 불리해요.
그렇죠. 네네. 그렇죠. 그렇죠.
그것 때문에 충전이 느릴 수밖에 없는데, 아시다시피 캠핑 기반의 모든 제품들은 12V 기반의 제품들이 많거든요.
그렇죠.
무시동 히터, 뭐 그 온열 매트, 냉장고 이런 것들 12V로 다양하게 써야 되는데, 그렇죠.
그렇죠. 주행 충전기도 그렇고, 그죠? 네.
근데 그런 48V 기반 제품은 컨버터를 통해서 12V가 출력이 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제약이 있어서 그런 고출력을 마음껏 쓸 수가 없어요. 인버터 사용에는 큰 문제는 없지만.
저희도 이 다이팩토리 신형 180A 또 감사하게도 저희 매장에 샘플 보내주셨잖아요.
네네. 네네네.
그거 가지고 이제 영상을 한번 촬영을 했는데 조회수가 많이 나왔어요. 근데 가장 많이 <laughs> 질문을 주시는 게 이제 180은 좋다 이겁니다.
네, 저도 봤어요. 네. 네. 네네.
그러면 300A, 240A는 뭐 언제 출시가 되냐 이걸 많이 여쭤보셨거든요.
네. 아, 요게 저희도 동시에 진행이 됐으면 참 좋았을 텐데 그 인증기관에서 한 가지씩 순차적으로 지금 180과 360이 먼저 나오는 이유가 360을 받으면서 180을 같이 받는 거거든요.
네. 네. 그렇죠. 파생 모델인 거죠.
예, 같은 셀을 사용을 하는 모델이라서 그 다음에 이제 다른 셀을 사용하는 300과 240은 그 다음 순차로 지금 예약이 되어 있어요.
네네.
그러다 보니까 시험 과정은 동일한데 요게 완전히 끝나고 그 다음 차수로 들어가다 보니까 제 예상에는 아마 300은 한 약 3, 4주? 그리고 네, 뭐 그 정도 저희 희망사항이기도 하지만, 예, 그리고 240은 그거보다는 조금 더 그 뒤에 시작을 하니까, 예, 그렇게 해서 최종적으로 토탈 다 봤는데 5월 전에는 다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3, 4주? 오. <laughs> 네. 아, 그럼, 5월 전에 된다.
예.
그럼 이제 5월 이후에는 어떻게 파워뱅크 시장 평정하시는 건가요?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근데 디자인 너무 예쁘고 여러분들도 많이 아시겠지만 그리고 제품 자체의 성능도 굉장히 좋잖아요.
<laughs> 예, 예, 예.
그러니까 저희가 이 신모델이 개발되기 전에 195A 판매할 때도 굉장히 많이 판매했거든요. 그러니까 올해도 이 새로운 모델들과 함께 다이팩토리가 굉장히 많이 찾는 파워뱅크가 될 거라고 예상을 합니다.
네.
여러분들 이제 워낙 많이 질문 주시고 궁금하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오늘 다이팩토리에 그 이사님 모셔서 직접 한번 여쭤봤어요. 이거 5월 이후 되면 실제 180A뿐만 아니라 300A, 그리고 240A, 그리고 300A DC, 240A DC 다 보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여러분들 색상만 선택하시면 되겠죠. 자, 여기는 지금 킨텍스입니다. 캠핑 페어에 다이팩토리가 굉장히 오랜만에 박람회에 참가를 했습니다. 이 행사가 언제까지죠, 이사님?
이번 주 일요일 3월 16일까지입니다.
3월 16일까지예요. 그러니까 다이팩토리의 신형 전 라인업이 궁금하신 분들은 요 킨텍스 오시면 돼요. 오셔가지고 여기 다이팩토리 부스 잘 보이는 곳에 있거든요. 제품들 구경하시고, 그리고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 이사님한테 여쭤보시거나 아니면은 돌아가셔서 생각나시는 거는 저희 캠스캠핑으로 연락 주셔도 됩니다. 자, 그러면 인증서만 남은 이제 180A 신형입니다. 요 신형 인증서 업데이트 소식은 제가 뭐 나오자마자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기로 하고요. 여러분들 저는 그러면 더 좋은 영상으로 뵙겠습니다.